안녕하세요. 저는 한화생명 e스포츠에서 원거리 딜러를 맡고 있는 바이퍼 박도현입니다. 같이 호흡을 맞췄던 리엔즈 선수도 있고 이곳에서 좀 많은 걸 제가 얻고 배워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글쎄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빨리 적응할 수 있었고 되게 연습실 환경 잘 돼 있고 밥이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다 착하고 잘하는 좀 경력이 있는 선수들이라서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게임 잘하면 좋은 성적도 거둘 수 있을 것 같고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력 있는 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할지 지금 예측이 안 되길 바라는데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팀인 것 같아서 보시는 분들에게 재미있는 게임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잘하는 사람으로서 기억되고 싶고요. 성적도 잘 나와서 여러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이 정말 많은데 앞으로 저희가 그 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으로 다음 서머 시즌에 정말 좋은 성적과 함께 재밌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게 정말 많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름은 조성용이고 닉네임은 HLE CaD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한화생명에서 정글 포지션을 맡고 있고 나이는 19살입니다. 실제 나이는 2002년생 19살이지만 학교를 이미 졸업했고요. 제 친구들은 다 2001년생 20살입니다.
전 정글러를 맡고 있는 고영재라고 하고요. 닉네임은 HL의 yeongjae 닉네임 쓰고 있습니다. 나이는 똑같이 19살이에요.
형이라고 불러요.
형이라고 부르긴 해요. 반말은 하지만.
반말 하면서 형?
네.
한화생명에서 미드를 맡고 있는 HLE mid 정조빈입니다. 육성군은 아마추어 대회 나갔을 때 같은 팀 서포터가 비스터 선수였거든요. 비스터 선수가 수달 코치님과 친분이 있어가지고 그때 처음 만나고 아마추어 대회를 끝낸 후 육성군 테스트를 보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들어오게 됐어요.
육성군은 수달코치님이랑 처음에 친분이 있어가지고 테스트 봐가지고 합격하게 됐고요. lol 프로게이머 하고 싶은 적은 그냥 개인 하다가 다이아 찍고 정글러 올리고 해가지고 챌린저 찍고 프로게이머 됐죠.
중학교 1학년 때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접하게 됐었는데 그때 그 게임을 안 하면은 남자 친구들과 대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저도 그 막 대화에 끼고 싶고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결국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그 1년 만에 마스터가 돼 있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tier의 한계를 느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포기하고 딴 길로 갈까 하다가 앰비션 선수가 올린 정글 강의가 있거든요. 그거 보고 나서 이제 챌린저를 순식간에 달고 저도 비스타 효성이 형 소개로 수달 코치님을 만나게 돼서 여기 테스트 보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한편으로는 신나는데 실감은 나지 않았어요. 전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거든요. 아직 대회를 뛴 건 아니니까.
신나긴 신났는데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더 강했어요. 부담감 좀 그런 게 좀 더 컸어요.
15분 지나면은 질 자신이 없을 정도? 그만큼 후반 가면은 제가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운영형 같긴 해요, 지금.
저는 초중반 설계를 하는 정글러거든요. 약간 초반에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고, 네, 그래서 저희 코치님이 약간 반반씩 너희 섞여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전 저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닉네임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영재란 뜻도 좋고 제 이름도 영재라 영재로 하게 됐습니다.
오렌지랑 조금 물컹한 역할이
아무래도 물컹으로 하고 싶었는데 반대가 너무 심하셔가지고
어떤 분들?
코치님이 이건 절대 아니다 영재야 해가지고 <laughs> 영재로 바꾸게 됐습니다.
맥스 코치님이 너 이름이 성룡이니까 성룡, 성, castle, 영어로 castle, 그리고 용, dragon, 그래서 앞 글자만 따서 캐드로 하자고 괜찮지 않냐고 하셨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이게 착착 붙는 거예요. 아, 나 cad, cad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붙어가지고 캐드로 하게 됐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 있게 플레이하면서 제 100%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게임에 임하겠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화이팅!
한화생명 e스포츠 화이팅!